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네, 오늘 유닛 22 새로 배울 단어들을 원어민의 발음으로 먼저 들어볼게요.
Shrimp. Competitive. Activity. Physical. Effort. Participant. Stretch. Champion. Swallow. Strengthen. Harsh. Audience. Head. Live. Appetite.
첫 번째 단어는 shrimp, shrimp. 명사로 새우입니다. 이거는 뭔가 낯이 익는데요. 우리 shrimp 버거, shrimp 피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쵸? 새우 버거, 새우 피자였습니다. 그래서 손이 가요, 손이 가. 국민 과자 있죠? 새우 맛이 나는 과자라고 하면 shrimp flavored snack, shrimp flavored snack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competitive, competitive. 형용사로 경쟁을 하는 또는 경쟁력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이거 명사형은 들어봤을 거예요. Competition, competition, 경쟁이라는 뜻이거든요. 가수 제시 있죠? 제시가 언프리티 랩스타에 나와서 We're not a team. 우린 팀이 아니야. This is competition. 이건 경쟁이라고. 이렇게 표현해서 유명해졌죠. Competition, 바로 경쟁이라는 뜻이고요. 여기에 tion 대신에 tive 해서 competitive, 경쟁을 하는 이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쟁적인 스포츠 하면 competitive sports, competitive sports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이 되게 경쟁심이 강해 라고 하면 뭐 he, she is competitiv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activity, activity 명사로 활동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여행 같은 거 가면 패키지에 어떤 activity, 어떤 activity 이런 거 있잖아요. 바로 활동이라는 뜻이었습니다. 활동적인이라고 표현하면요, active, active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반대말은 무엇이냐? 앞에 뭘 붙이면 좋을까요? 접두사 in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inactivity 하면 무활동, 무기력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physical, physical 형용사로 신체적인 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요즘 친구들이 연예인 physical이 좋다 이렇게 표현하던데요. 그게 바로 몸 좋고 비율 좋은 사람한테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신체적인 모습이 좋다는 영어 단어에서 따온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체육 과목도 영어로 뭐라고 하죠? PE라고 하는데 이게 뭐의 줄임말인지 아나요, 여러분? 신체적인 교육, Physical Education, Physical Education의 줄임말이었습니다. 모든 신체적 접촉을 피하다라고 하면 피하다, avoid all physical contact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effort, effort, 명사로 노력이라는 뜻이에요. 공부 또는 일에 더 많은 노력을 들이다 라고 하면 동사 put 써서 put more effort into your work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participant, participant, 명사로 참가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토론에 활발한 참가자라고 표현하면 활발한, 아까 활동적인 active였죠? An active participant in the discussion. An active participant in the discussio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동사형은요, participate, participate, 참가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치사 in이랑 같이 나옵니다. 토론에 참여하다, participate in the discussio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다음 단어는요, stretch, stretch, 동사로 늘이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 스트레칭 한다고 하죠. 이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다리를 쭉 펴다라고 할 때 stretch out one's legs, stretch out one's leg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champion, champion, 명사로 우승자입니다. 요건 노래에서도 많이 봤죠. 챔피언 소리 지르는 니가, 챔피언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이게 뭡니까? 우승자 소리 지르는 니가, 우승자 <laughs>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이런 가사였네요. 네, 우승자라는 뜻입니다. 이 챔피언의 어원은요, 프랑스 북동부의 샹파뉴에서 유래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지방에는 옛날부터 수많은 전쟁이 많이 일어났는데 전쟁의 승리에서 샹파뉴를 얻는 자를 뜻하는 말이 바로 지금의 챔피언이 된 것입니다. 자, 챔피언 뭐라고요? 우승자 음악에 미치는 니가 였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swallow, swallow. 동사로 삼키다. 명사로는 제비라는 뜻이 있어요. 제비를 꿀꺽 삼키는 거 생각해 볼까요? 아, 선생님 뭐예요? 또 막 이러겠죠. 자, 알약을 삼키다 라고 한번 표현해 볼까요? Swallow a pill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냥 물을 삼키다 라고 하면 swallow wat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 영어에서 swallow가 명사형으로는 제비를 가리킨다고 했죠? 그래서 제비족 하면 반짝반짝거리는 구두에다가 말쑥한 정장 차림으로 여자들을 꼬시는 남자 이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서양 예복인 연미복을 swallow-tailed coat, swallow-tailed coat, 바로 제비 꼬리 코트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이 모양을 빗대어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 단어는 strengthen, strengthen, 동사로 강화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trength 하면 힘, 강함이라는 명사거든요. 뒤에 en이라는 접미사를 붙이면 뭐뭐 하게 하다 라는 뜻이 돼요. 접미사 뒤에 en 붙는 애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깊게 하다 하면 깊은이 뭐죠? deep였죠? 그래서 deepen 하면 깊게 하다 라는 뜻이 되고요. 무섭게 하다 fright, frighten 이렇게 되고요. 날카롭게 하다 하면 날카로운 sharp 해서 sharpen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연필 깎기가 영어로 pencil sharpener인 거예요. 연필을 날카롭게 해주는 것. 자, 다음 단어는 harsh, harsh. 형용사로 혹독한 또는 가혹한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혹독한 기후라고 하면 a harsh climate, a harsh climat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혹독한, 가혹한 뭐랑 비슷할까요? 그렇죠. tough하고 비슷합니다. tough, tough guy 할 때요. 자, 다음 단어는 audience, audience. 명사로 관중 또는 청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중을 모으다 라고 할 때 모으다 할 때 쓸 수 있는 동사 gather 이거든요. Gather a large audience. Gather a large audienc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Head, head. 동사로 어디 어디를 향하다 라는 뜻이고요. 명사로는 뭐예요? 머리, 머리니까 지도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향하다 하면 head to 이렇게 표현해요. Head to 하고 어디로 다시 향하다 라고 하면 head back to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다음 단어는 live, live. 형용사로 생중계의 라는 뜻입니다. 우리 가수들 live 아니면 lip sync 한다고 하잖아요. 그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생중계 liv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방송 하면 a live broadcast, a live broadcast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발음 주의해야 돼요. live가 생중계의 라는 뜻이 되고요. 우리 살다는 뭐였죠? 살다는 스펠링은 똑같은데 발음을 live, live 이렇게 해줬어야 됐어요. 짧게 발음했죠? 길게 leave 하면 뭐였어요? 떠나다 라는 표현이 됐었죠. 자, 다음 단어는 appetite, appetite. 명사로 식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에피타이저 나오잖아요. 전체 요리라고 해서 식욕을 돋구기 위한 조금 조금씩 나오는 그런 거였죠. 그래서 appetite 하면 명사로 식욕이 되겠습니다. 식욕 감퇴에 시달리다. 전혀 공감이 되지 않는 표현이지만 식욕 감퇴에 시달리다 라고 하면 suffer from 손실 loss of appetite. Suffer from loss of appetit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단어 모두 다 살펴보았습니다. 새로운 단어들 복습 잊지 마시고요. 저는 23강에서 찾아오겠습니다. Good job, everyone. Bye bye.